자, 요거, 이 문제는, 아, 그, 어느 교과서나, 아, 뭐 참고서나, 아, 다 나오는, 예, 그, 거의 다 나오는 문제를 한번 다뤄보겠는데, 조금, 음, 난이도가 조금 있어요. 어. 자, 두, 두 집합 에이비에 대하여 A는, 음, 엑스와이, Y는 X분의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이에요. 예전에 제가 절대값, 어, 영상 올렸죠? 어. 그 다음에 B는, 에, 집합이 있는데 Y는 엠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어, 엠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자, 여러분 보세요. 이게 뭘 나타내는 거죠? 어, 일 차 함수, 직선을 나타내는 거예요. 직선. 이고, A, 자, 여기서 보면 A 교집합 B가, A 교집합 B가, 자, 요것도 뭔 뜻인지 알아야 되죠. A 교집합 B가 파이, 공집합일 때. 즉, A와 B가 만나는 게 있다, 없다? 없다. 아, 만나지 말아야 돼요. 일대 실수 M의 값. 자, 여기서 보면 직선의 X 앞에 있는 게 뭐예요? 응? 직선의 기울기죠. 기울기. 예, 기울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그래프를 그릴 줄 알아야 돼요. 이 그래프를. 그러면 이거 조금 어려운데, 자, 절대값 있을 때는 전에 그랬어요. 이 절대값 요게 영 되는 x 기준, 즉 x는 일보다 클 때. 그죠? 그러면 그냥 벗겨지니까 y는 x 마이너스 분의 x 마이너스 일. 그죠? 어, 요거는 둘로 쪼개면 x분의 x니까 일 마이너스 x분의 일이고. 어, 그죠? 음. 자, 두 번째, x가 일보다 작을 때, 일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돼요? 요 전체에 마이너스를 붙인다 그랬죠? 어, 그래서 y는 x분의 가로하고 마이너스, 요 전체에다 마이너스 붙이는 거예요. 음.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일 플러스 x분의 일. 자, 이렇게. 즉, 자, 절대값 있으면 둘로 나눠서 이렇게 식을 구해야 돼. 이렇게. 그죠? 음. 자, 그러면 이게 뭐냐면, 자, 우리가 배웠죠? 이거. 유리함수. 응, 유리함수. 요거. 그러면 요걸 먼저 그려보면 얘는, 자, 마이너스 x분의 일. 원래 x분의 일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돼서, 어, x분의 일이면은 요렇게 되죠. 요렇게. 그죠? 어, 그러면 얘 앞에 x분의 일 앞에 절대값이 붙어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요 x축 대칭이죠. x축 대칭. 그러니까 원래는 요렇게 되는데 요렇게 그려야 되죠. 요렇게. 요렇게. 또 하나는 요렇게.
이해 갔어요? 음. 그러면 얘 그래프가 얘니까, 얘니까 이 그래프를 일만큼 어떻게 해야 돼? 올려야 되죠. 일만큼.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자, 여기가 일이라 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여기가 일. 음. 요거 이해를 그릴 줄 알아야 돼요. 자, 그러면 얘는 필요 없지. 왜냐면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요거만 해당되지, 요거만. 얘는 어떻게 해? 얘는 필요 없지. 해당 사항이 없지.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이렇게 올려. 이렇게. 요거 그릴 줄 알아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되느냐? x분의 일이야. x분의 일인데 x분의 일을 먼저 한번 그려보면 얘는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또 이렇게. 그죠? 어. 그러면 얘는 이렇게 돼 있는데 얘를 자, 마, 마이너스 일만큼 내렸어. 마이너스 일만큼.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아하. 그러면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그 중에서 일보다 작은데, 일보다 작은데, 일보다 작은데. 또 얘는 얘 일보다 작으니까 얘 내려야지. 몇만큼? 일만큼. 어, 이렇게 일만큼 내려. 이렇게. 이렇게. 음. 자, 요 그래프는 조금 어려운데, 어, 요거를 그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서 어, 굳이 점근선을 그려보면 요렇게 아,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 이해 갔어요? 어, 그래서 어, 요거 그림이 좀 이해 안 되면은 어, 그 유리함수 부분을 조금 음, 공부를 다시 하도록 하고. 자, 그러면 무슨 얘기냐면 얘 그래프는 이, 이거예요. 어, A. A 그래프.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됐느냐? 얘는 자, 항상 어딜 지나? x가 영일 때 y는 마이너스 일. 그래서 x가 영일 때 여기 마이너스 일을 지나고 m이 뭐예요? m이 직선의 기울기잖아. 그래서 기울기에 따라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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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즉 여기를 중심으로 이렇게 기울기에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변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자, 그러면 자, 결론적으로 A 교집합 B가 어, 공집합이다. A와 B가 만나야 돼? 만나지 말, 만나지 말아야 돼? 만나지 말아야 돼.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서부터 요 사이, 이렇게. 요 사이. 요 사이, 요 사이.
여기서. 그럼 여러분 착각하면 안 돼요. 이렇게 돼 있을 때 기울기가 몇이에요? 영이죠. 얘하고 이 점선하고 얘하고는 어떻게? 영원히 가도 안 만나. 그러니까 기울기가 영이죠? 어, 영이고 이렇게 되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죠. 즉 결론적으로 답은 뭐냐? M은 영보다, 그 직선의 기울기가 영보다, 이게 영이고 영보다 어떻게 있어요? 숫자가 커요, 작아요? 마이너스로 되니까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얘기죠. 왜냐면 기울기가 영일 때도 안 만났잖아, 얘하고도. 그래서 영보다 작거나 같다 하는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 문제는 자, 절대값을 아느냐, 그 다음에 유리함수를 아느냐, 또 이런 내용을 아느냐, 이런 걸 물어보기 때문에 요거는 출제율이 거의 백 퍼센트라고 보면 돼요. 내신 같은 경우에 모의고사도 많이 나오고. 자, 그러니까 요거는 필히 복습을 많이 하도록 하세요. 아시겠죠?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